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지도를 까서 드디어 새로운 스테이지가 열렸네요. 새로운 스테이지 맞지? 저번에도 보니까 다른 스테이지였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확인을 해볼 길이 없네. 물음표가 떴는지 안 떴는지 몰라가지고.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적이 나오긴 했어요. 근데 같은 스테이지에서 다른 적이 나오는 건지 그럴 리는 없는데, 뭐 하여튼 잘 모르겠고. 여기 9번으로 가 있냐? 아, 이거 귀찮아 죽겠어. 10개 다 샀거든요, 세일이라 가지고. 근데 뭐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하려니까 귀찮아 죽겠어. 너무 많으니까. 일단 또 극난도긴 하지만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깨지지 않을까. 이 speedrun deck으로 초극난도 빼고는 다 커버가 되거든요. 왜냐하면 사기캐들이 모여있기 때문에. 초뎀이란 초뎀은 다 모여있는 셈이죠. 속성 빠진 거 없죠? 하나, 둘, 셋 정도에 쓰러질 정도면 뭐 그렇게 엄청난 놈들은 아니고, 이거 한 방에 돈이 될까? 일단 해보자. 돈이 안 되죠? 이게 바로 돈 낭비다. 궁금해서 한번 해봤어요. 과연 우리는 돈을 더블로 벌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게 궁금하죠. 아, 고기 많이 필요하네. 근데 고기 말고 그냥 딜로 라인을 유지하는 방식이 있잖아요. 춘리 같은 애들, 그리고 공속 빠른 세이버 같은 애들. 1고기로 웬만한 스테이지에서는 3고기, 4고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웬만한 스테이지라기보단 이렇게 히트백이 많은 스테이지에서는. 그리고 나서 돈이 어느 정도 생기면 요 라이언이 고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사자를 고기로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750원짜리 고기 좋고요. 쟤네 돈 많이 줄 테니까 미리 배를 좀 째놓죠. 아, 배를 되게 많이 먹었나 보다. 캥거루가 흑탄형한테 한 방 맞고 안 터지다니. 너도 그냥 나가라. 돈이 남을 것 같다. 자, 돈이 왕창 버릴 것 같을 땐 미리 쓰는 것도 한 가지 방법? 무슨 방법이냐 하면은 무슨 방법인지 모르겠는데, 이거 어차피 나와도 하는 일 아무것도 없는데 돈 낭비를 줄이는 방법도 아니고, 뭐 이 정도면 편한? 잠깐. 아, 얘가 안 죽은 상태에서 춘리가 터졌으면은 좀 위험할 수 있었는데, 맴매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그냥 춘리가 검은 적도 밀어내고 뭐 그냥 그래가지고 편한? 춘리가 지금 자빠지는 걸 제가 살짝 봤는데 이게 두더지한테 밀린 거였구나. 죽은 줄 알았어요, 순간적으로. 죽을 수도 있잖아, 고기도 없는데. 초스피드로 깨버렸고요. 보상 200만 획득. 아, 이거 보상이 뭐뭐 있는지 좀 확인하고 들어올걸. 그 몇 가지 중에 하나 주는 거잖아요. 근데 200만이면 상당히 상위 보상을 먹은 것 같은데 다시 못 가죠. 아, 아깝다. 할 수 없죠 뭐. 다음에는 보상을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즐거웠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들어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